가는 거?
응.
아빠, 아니야.
아민아, 오늘 우리 어디 가게?
아, 연서봐요.
자기 염소 보러 가지.
근데
응.
예전에 만났던 갔던데 동물장 연수 보러 갔던 거야?
응.
아, 맞아. 근데 엄마가 까먹었나 봐.
그래.
오늘
가서 아기 염소한테 먹이 많이 줘.
응, 진짜 많이 줄 거야.
그래.
또 주고 또 줄 거야.
가자.
가자. 엄마, 아빠 먼저.
알았어.
우리 같이 가자, 동시에.
뜨거워, 아빠 손. 빨리 들어가자.
어디에 들어가?
응? 아, 여기다. 잠깐만.
뭐?
마셔.
어디 자리? 응.
좀 쉬었다 나왔다?
아니, 어디에 있었어, 이거?
아빠 주머니에 있던데?
아, 염소가 깨물 것 같아.
이제 깨울 것 같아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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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먹은 게 아닌데. 냠냠. 아? 응.
맛있어?
나 저렇게.
응. 저기 연유 라떼랑 소금빵 먹을 거야?
응.
여기 종이 잡고 먹어봐봐. 이건 아빠 거야. <laughs> 이건 커피. 아미니까 여기. 그리고 먹고 염소 밥 주러 가자.
응. 맛있다.
애기 염소다 진짜. 밖에 애기 염소 있어.
애기 염소 두 마리야. 한 명.
거기서 거기서 밖에 보이구나 저기. 맞아. 한 명이 아니고 한 마리 동물은.
한 마리?
마리로 하는 거야, 마리.
한 마리? 두 마리.
그렇지.
근데 두 마리로 왜 돼?
<laughs> 아니야, 더 있어. 밖에 나가면 더 있어.
네.
응.
가서 주면 염소 빠빠 줄 거야. 주세요.
아, 얘네 여기 막 빠져나가네. 너무 귀여워.
주세요.
좋아요.
가야 돼 이제.
저희 손 씻고 가면 안 될까요?
손 씻고 와.
네.
줄까요?
네, 해야지.
뭐 줄까요? 뭐 줄까요? 뭐 줄까요? 물 줄까요?
아, 이거 고를 수 있는 거야?
아니.
아니.
대답을 해봐라, 하이키니.
어, 온다, 온다. 그치, 그치, 아민아. 그치. 응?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잠시만, 잡아봐.
아미도 줄래?
아니야, 그게 아니야.
있어 봐봐. 잠깐만. 아미 이거 들어와봐. 들고 저 갖다 주러 가자.
아기 염소.
응? 아기 염소 주고 싶어?
아기 염소.
아민이 만져봐봐. 쓰담쓰담 해봐.
응.
이뻐. 이거 주고.
응.
얘들도 꼬리를
만져볼래.
응? 만져봐도 돼.
몰라.
가네. 여기도 있다, 아민아.
어디?
여기도 있네.
만져볼래.
만져봐. <laughs> 안 물어. 아, 아빠 여기 있을게.
아저씨 근데 염소 좀 터프하게 보신다.
무서워.
<laughs> 무서워? 온다, 온다, 온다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저 주러 가자. 주면 돼, 주면 돼.
무서워.
아, 아빠랑 같이 하자.
무서워, 무서워.
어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빠랑 같이 하자.
아저씨가 시작해줄게.
같이 해봐. 응.
손 딱 잡아.
그렇지. 가만히 있으면 돼. 아, 여기 봐봐. <laughs> 어때? 잘 먹지?
예.
이야, 애기 염소, 밥까지 주고. 아니, 자꾸 일로 와봐. 일로 오면, 일로 오면 온다. 따라온다. 그늘에서 줘, 그늘에서. 그렇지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으면 돼. 응. 가만히, 아니야, 안 와, 안 와. 아빠 여기 있을 거야. 있을 거야.
먹어라. 많이 먹어라. 잘하네, 니. 엄청 잘하네. 사약 최고 해봐. 아빠가 해봐.
아니, 또 해봐. 무서워?
사료는 요 손바닥 위에 딱 올리고.
네. 잘 봐, 아민아. 이 사료는 손바닥에 놔두고 하면 이거 먹는다? <laughs> 어, 안 물어.
안 물어?
바닥으로 저렇게 먹어. 일로 와봐. 해봐봐. 손에 쫙 내밀면 돼.
더 가까이. 더 가까이. <laughs> 그치? 안 물지?
이제 없는데.
<laughs> 없는데?
왜 먹지?
그치? 또 손바닥에 주면 돼.
뭐야?
손바닥에 올려서 이렇게 딱 놔두면 먹어. 더 가까이.
어머머머, 못 먹는다, 아빠 주면.
가까이 줘야 돼. 그치, 그렇게, 그렇지.
귀여워.
헉, 애기 염소가 왔네. 하나 줘봐봐.
얘도 좀.
응. 안 먹을걸, 근데? 아직 우유 먹어야 돼가지고 애기 염소는 안 먹어.
왜? 내 거에.
<laughs> 오, 씩씩한데.
바닥.
그치.
귀여워.
<laughs> 귀여워.
진짜 많이 준다.
응, 아민이가 진짜 많이 줘.
귀여워.
아민이가 줘.
배고픈가 봐. 빨리 줘야 돼.
잘 먹어 해.
잘 먹어.
<laughs>
어려워도 잘 먹는다.
저 이쁘네. 저기 이쁘네, 이쁘네.
어디?
저기 오른쪽, 저 주고 와.
맞다. 같이
<laughs>
이제 나 제주고 싶어.
응.
잠깐만.
오, 안 무서워 이제?
응.
오, 씩씩하다.
안 무서워. 제주 좋아. 오!
오.
얘들은 똑같네.
그치. 응.
청송이는 둘이 맞지?
응.
세 가지. 한 마리. 여기 멜도로가 있지?
자는 것 같은데?
내가 한번 먹어볼게.
응, 보고 와.
아빠가 두고 있어.
애기 염소야.
잔다.
자?
응. 자, 진짜 자.
진짜 자?
하얀은 어디?
하얀 저기 있어. 저기 있지? <laughs> 있네, 저기 있네, 저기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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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간지러, 간식.
<laughs> 간지러.
이제 없어. 누구 줄 거야?
난 이제 하얀
하이네 주고 와. 저기 있네.
어? 하얀.
응, 하이네 주고 와. 그렇지. 이제
하얀.
우와. 아니 씩씩한데? 응?
긴 거 줘야 돼.
긴 거 줘야 돼?
긴 거, 긴 거.
왜 무서워?
아니, 제가 다
아니야.
무서워.
안 무서워?
응. 눈이 왜 이래?
응?
눈. 자마? 자마?
아니야. 원래 염소 눈은 그래.
아, 간질러.
<laughs> 간지러?
저 속에 뭐 있는데?
뭐가 있어?
나를 가봤다면 <laughs> 간지간지해. 어디?
저기 위에. 그치?
응.
어, 멍멍이 되게 멋있게 생겼다.
아이, 화려하게 생겼네.
<laughs> 화려하게 생겼어? 안 더워? 우리 가서 좀 시원한 거 마실까?
아빠어디가노? 동물 오거지.
먹이 주기 재밌었어?
네.
야, 이제 말하네. 먹이 주기 세 가지 중에 어떤 거 재밌었어? 뭐가 제일 재밌었어?
염소 밥 주는 거야.
밥 중에?
우유 주는 게 좋았어? 지푸라기 주는 게 좋았어? 사료 주는 게 좋았어?
우유.
우유 주는 거? 우리 그럼 나중에 또 우유 주러 가자 했으니까 알았지? <laughs>
맨 처음에 안 무서워할 거야 지금.
그렇지? <laughs>
아까는 처음이야.
처음이라서
<laughs>
원래 처음은 그래?
그냥 여기 떨어질 때 내가 먹었어.
먹었어. 잘했어.
개미인가?
개미인가?
<laughs>
염소 아저씨가 좋아.
<laughs> 아민아, 아저씨 좋아? <laughs> 아빠도 좋아?
아빠 저 좋아. 응.
얘 잠은 어떻게 자?
잠 이렇게 자. 얘 자. 우와, 얘 봐. 아빠 어깨 올라왔어.
어디?
우와, <laughs> 얘 뭐냐? 만져달래. 얘네 막 만져달라 그런다. 그치? 얘 봐, 얘 봐, 얘 봐, 얘 봐.
얘를 먼저.
응, 만져줘도 돼.
아,
그래서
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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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,
뜨거워.
별로.
뜨거워.
이제 말해보세요. 뭐 줄까요?
네?
응.
뭐 줄까요?
염소 밥 주세요 해.
응? 염소 밥하고 바꿔주세요. 이렇게. 한번 해봐라.
염소 밥 주세요 해.
주세요.
<laughs>
씩씩하더만 뭐.
끌어?
귀여워.
응.
저기.
응, 저기 주러 가.
여기 안 가고 저기.
야, 야. 다 흘린다, 다 흘려. 아직 사료는 안 먹네.
어?
아직 여기 짚을 안 먹어. 어우, 아민이 씩씩한데.
어. 아유. 나 힘들지? 오, 얘 힘 안 세. 가볍게. 오. 아이, 예쁘네. 아이, 예쁘네.
<laughs>
아, 예쁘네.
얘가 자꾸 때린다, 그치? 얘가 예쁘게 자꾸 때려. 근데 얘 진짜 이쁘게 생겼긴 했다.
아, 예쁘네. 기다려줘.
자, 빨리 줘, 빨리 줘, 빨리 줘. 와, 머리 내밀자, 빨리 줘. 더 들어줘야 돼. 그치?
됐다.
됐어.
됐다. 빨리 줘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, 나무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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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줄까? 나무떼기, 나무떼기, 나무떼기.
오? 얘가 때렸어.
누구?
얘가 쟤네 다 때렸어.
네.
몰라. 배고픈가 봐, 얘도. 얘 근데 뿌리 한쪽만 길다. 그치?
네. 네. 나 이제 해달라고? 와와와. 우와, 와와. 나한테는 왜 안 와? 와와. 던져줄게.
아, 술래잡기 하는 거야?
아니, 저로 뛰어가봐. 뛰어가면 쫓아오려나? 안 쫓아오겠다.
안 쫓아오네. 안 쫓아오네.
왜? 김치.
무서워.
됐어 이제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깨발라하기 때문에 다친다 너. 어, 최아민. 아민아, 날이 저렇게 좋은데 비가 이렇게 갑자기 쏟아지네? 이게 뭔 일이래? 비가 좀 그치면 가자.
어,
아, 이거 뭐야?
맞아.
이게 비가 이렇게 갑자기 오는 게 맞아?
아니? 내가 연락해줘 전화봐해.
아민이가 비 오라고 연락했어?
아니, 아빠가 어쩐지 어. 와, 동그란 거.
아, 근데 뭔가 분위기가 좋네 여기.
아, 우리 집에 못 가.
그때 이제 얼마나 이쁘노. 아, 그리 가도 있으면 이쁘고 그러고 그때 제일 이쁠 때 아이가 또 사실은. 제일 행복할 때다. 아빠 가도 그때가 제일 그때가 있을 때는 최고 행복한 시간 아이가? 그때는 그래, 독생분이 내려와서 나 딱 결혼 2년 다 딱 2년이 다음 달 2달 8월 말이라 한 달 말.
잠깐만.
음식 안 나.
뭐 먹으러 갔어 우리?
단무지랑 이거 뭐지? 하는 거.
양파?
양파랑 뭐지?
춘장.
춘장이랑.
아민아, 애기 계란, 애기 계란. 와, 되게 잘 나와.
아, 탕수육 되게 맛있다. 그치? 맛있으니까 이렇게 보고. 뭔데? 왜 고장났어? 아, 깜짝이야. 왜?
여기다.
아, 나 짜장면이랑 싸우셨어요?
네.
<laughs> 아민아, 아민아, 어디가?
우리 좀
얼만큼 맛있었어? 많이? <laughs> 어.
이쪽 가야 돼.
어우, 이 집이 짬뽕 좋은데? 어? 그러게. 아민아, 이제 우리는 자, 퍼플 챙기고. 아가씨, 아가씨, 퍼플이 버린다? <laughs>